나의 충동 구매 연대기. 네, 오늘 만나실 분은요, 어, 이분은 왜 안 나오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패션 왕, 패션 킹. 조금 더 제가 뭔가 패션과 관련된 것들을 구체화할 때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됐던 분이에요. 아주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만나러 갈게요. 저 원래 이분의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자신 있게 우리 집으로 오시죠. 그래서 되게 궁금하긴 해요. 어떻게 살고 있을지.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 오셨습니까?
팍 와장창창. 어, 식탁이 되게 특이하네요.
찻잔인데
삶 자체가 딜이네요.
<laughs>
우와, 진짜 성모상을 개인적으로 엄청 모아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습니다. 처리가 돼 있고, 근데 제가 이 브랜드,
근데 오빠 이걸 왜 샀어? 우리 장석종 디렉터.
아, 네, 반갑습니다. 장석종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 집이 인테리어 한, 한 거죠?
인테리어 했죠?
제가 장석종 군을 안 지가 좀 오래됐는데 집은 처음 와보거든요. 아, 이분이 인테리어를 하면 본인 취향을 어떻게 할지 되게 궁금하긴 했거든요. 근데 우선 범상치 않은 걸 제가 발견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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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 스위치를
아, 아. 이거는 이제 장그라라는 브랜드인데 집 전체 스위치를 다 이 브랜드로. 문은 뭐냐면 원래 그 제일 많이 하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문이 우리나라에. 아. 근데 여기에 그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뗐는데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멍이 싫어서 제작을 했어요.
<laughs> 어.
똑같이 그냥.
그 이런 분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에요. 사실 누군가는 벽에 구멍이 있어도 그냥 살기도 하거든요. 이거는 또 뭐예요?
이거는 근데 오늘 옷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는 다 얘기해.
<laughs>
나의 충동 구매 연대기는 옷뿐만이 아니라 그냥 다예요.
아, 그래 참고로 저는 진짜 충동 구매를 안 해요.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크래커라는 원래 매거진을 했잖아요.
대부분 네. 네.
그 충동적으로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거 맞아.
<laughs> 충동적으로 창업한 거 아니에요?
아, 그건 맞아요. 완전 충동적으로.
그죠?
예, 떡볶이 먹다가. 나 충동적이었나?
안경도 그렇잖아.
안경 충동적이었어?
더블러브스도 원래 이분 안경이랑 상관없었어요.
어, 맞아, 맞아. 네.
그리고 그 최근에 찍은 패션 다큐멘터리도 충동적으로 찍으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충동적으로.
인생이 도파민이에요.
어, 맞네?
그러니까 내가 이 석종이 봤을 때 대단한 게 뭐냐면, 제가 항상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선 하세요. 그 가장 대표적인 예. 그냥 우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거는 와이프랑 신혼여행 갔을 때 이거를 와이프가 너무 갖고 싶다. 그래서 이거는 무슨 아프리카 뭐래요?
이제 곧 아이 태어나지 않나요?
네네네네.
딱 아이가 잡아당기기 딱 좋은 위치.
어, 그렇겠다.
팍! 와장창창. 어, 식탁이 되게 특이하네요.
식탁을 사기 위해서 거의 한 육 개월간 돌아다녔어요. 이 식탁은 대구에 와이프랑 이제 결혼식을 갔다가 시간이 약간 남아서 백화점에 갔어요. 와이프랑 보자마자 어, 이거 사야겠는데?
어, 근데 이게 블랙이어서 아이가 이제 좀 잘하잖아요? 아!
<laughs> 너무 열받는데 지금?
<laughs> 그죠?
<laughs> 너무 화가 나는데?
이거 저긴 뭐예요?
여기는 아니, 장식장을 짰는데 뭐 사실 충동구매 기준은 모르겠는데 마음에 들면 사는 게 충동구매인가요?
그죠, 그냥.
그럼 다요. <laughs>
<laughs> 여기 이렇게 뭐 전시를 해놓긴 했는데 사실 우리 삶에서 어, 어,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어. 어? 제가 좋아하는 거는 어, 이거 안에 저희 비상금 돈통이라서 <laughs> 아 이게 그게 있어요. 장모님이 돈을 주셨는데 어. 국권을 주셨어요.
우와, 진짜.
와, 이거 오랜만에 보죠.
와. 이거 그러니까 데드스탁이야.
데드스톡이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는 뭐냐면 명동성당에 가면은 옆에 성물방이 모여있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수도원에서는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화장품을 만들어 팔거나
맞아, 맞아. 나도 거기에서 만드는 수분크림을 쓰거든요.
이런 거를 보통 제작해서 판매를 하는데 안 파는 거예요. 근데 디스플레이인데 팔아달라고 했어요.
아, 원래는 상품을 파는 게 아닌데.
네.
그러니까 여태까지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삶 자체가 딜이네요.
<laughs> 아니 물어는 보는 거죠.
<laughs> 우선 딜을 때리고 보네요.
밑져야 본전이니까 아, 정말 이 물건이 너무 저는 아름답게 느껴지는데 제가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이렇게 디스플레이 돼 있는 거 마음에 들면 물어봐요. 다.
나도 그러긴 해. 그러면은 진짜 조금이라도 할인이 되거나 맞아. 안 파는 걸 살 수 있다던가. 아, 그럼 난 궁금한 게, 그럼 종교 천주교.
응, 응.
나도 원래 천주교였거든.
과거 얘기네?
아니, 지금 너무 안 가서 성당을.
<laughs> 아, 저도 안 가요. 근데 저 신부님한테 여쭤봤어요. 이렇게 안 가도 되냐. 마음속에 있으면 된다. 젊은 사람들은 마음속에.
하느님 짱.
뭐 이런 것도 제가 선물한 거거든요. 찻잔인데 와이프의 꿈이 형처럼 마당 있는 집에서 커피를 마시는 거, 차를 마시는 거. 그래서 언젠가는 마당 있는 집에 가자. 그래서 제가 이 잔을 선물했어요.
제가 저희 집 내놓을 때 얘기할게요. <laughs>
<laughs> 싸게 주시나요?
직거래, 직거래.
<laughs> 근데 이거는 프라다 제품이고
근데 되게 프라다 안 갔다.
그래서 샀어요. 철저히 제 취향이에요. 처음부터 이 집을 구성을 할 때 거실 메인은 장식장이다. 컨셉 자체가 약간 뮤지엄 같은 거여가지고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갔는데 거기 장식장들을 유심히 봤어요. 근데 그대로 따왔어요.
그러니까 표절.
아, 표절. <laughs> Reference, reference, reference. 거기서 배움을 얻었어요.
아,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거. 성모상을 개인적으로 엄청 모아요.
네, 맞아요. 제가 이것도 좀 충동적인데 아, 이렇게 얘기하면 나 이것도 좀 죄 받을 거 벌 받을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요.
성모님의 모습이 너무 좋아서 그걸 먼저 모으기 시작했고 그거를 모으다 보니까 아, 성당에 한번 가봐야겠다.
오. 나랑 비슷한 게 내가 세례를 받아야겠다고 생각했던 거 기도하는 게 되게 멋있었어.
어? 약간 순수, 순수한 마음 아니고 어떤 <laughs>
아니, 그치? 어렸을 때부터 월드컵 보는데, 어, 이거를.
어, 아, 아, 아.
그 다음에 막 그 세례명들. 세례명 뭐예요?
저 펠릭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거 잘 선택 안 하는 거죠.
선택 안 해요.
내 것도.
뭐예요?
아우구스티노.
어, 뭐, 뭐야? 나 처음 들었어.
<laughs> 처음 듣지?
<laughs> 처음 들었어.
나는 또 심지어 아우구스티노 돌아온 탕아야.
아, 이거, 이거는 천주교를 액세서리로 한 겁니다. 지금 아주 액세서리야.
아니요. 그러니까 우리 석종 씨를 볼 때 그런 느낌이야. 종교까지도 멋으로 <laughs> 승화했다.
아, 나 진짜 무서워 죽겠네, 댓글이.
이건 사탕이에요?
아, 이거는 뭐냐? 어, 이거, 이거 향 나는 건데.
아, 그래요?
이거 얼마 전에 한 충동구매. 뭐 이렇게 시간이 조금 떠가지고 콘란샵에 그냥 코에 바람 좀 넣으러 갈래?
아, 근데 거기 너무 자극해.
자극해.
그죠? 이런 거 조금이라도 좋아서 거기 가잖아?
너무 자극적이야.
미쳐요.
그래서 저는, 아니 근데 이거는 저는 사고 싶진 않았어요, 사실. 근데 와이프한테 아까 콘란샵에서 그거 괜찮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와이프가 오빠 그거 괜찮았지. 근데 그 말이 떨어지면은 사도 돼 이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가끔 그럴 때도 있어요. 좀 그렇게 해서 같이 샀잖아. 근데 갑자기 불현듯, 근데 오빠 이걸 왜 샀어? <laughs> 갑자기. 이 어마무시한 액자는 뭐예요?
아, 이거 신부님들이 만드신 거.
이거 내가 여기 이 밑에도 봐. 내가 가본 그 어떤 성당보다도 많아.
<laughs> 나, 나 진짜 죄 짓는 것 같아 지금 약간.
아니 진짜 놀랍지 않아? 천주교 덕후 들어봤어? 천주교 덕후는 나는 처음 들어봤는데?
아, 제가 성물을 되게 좋아해요. 성물을.
근데 이거는 되게 예쁘다. 이거는 그 종교적인 걸 떠나서 이게 진짜 예쁘긴 하다. 아, 안방이 근데 다락방 같다.
여기를 디자인을 일부러 했어요.
아, 이게 평면인데
평면인데 조금 공간을 더 비효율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여기는 이제 제가 만들었던 책들이랑, 예.
크래커. 그러니까 처음 알게 된 게 크래커 때문이에요. 제가 우연히 크래커 스냅샷에 사진이 찍혀서 그걸로 알게 돼서
어, 여기 형 나온 거 있겠다. 아, 이거 진짜 준비해둔 거 아닌데 이게 마, 여기 있어.
어, 여기다!
마지막 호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래커 때문에 이제 알게 된 거죠.
아, 이거 예, 성모, 이것도 뉴욕에서 사온 건데, 아, 제 그 유튜브에 보면 뉴욕 여행기가 있거든요.
여기도 성모상이 있네요.
네. 어떤 가게에 딱 들어갔는데 이런 스태츄들만 파는데요. 놀랍게도 계산대 근처에 있는 모든 물건이 굉장히 오래된 거야. 예전 그대로 가격인 거야.
우와.
그래서 제가 이걸 딱 봤는데 가격이 뉴욕 가격이 아닌 거예요. 베트남 가격인 거예요.
이게 뭔 줄 알아?
재고?
그 악성 재고. <laughs> 그 정도까지 거기에 있었다라는 거.
그것도 맞고 이분들이 이걸 딱 보더니 가격표를 보면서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구아달루페 성모님을 제일 좋아하는데 이거는 제 느낌에는 멕시코에서 가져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드는데 그 중에서도 굉장히 조금 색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아름다워가지고
왜냐면 되게 일반적인 색 표현은 아니야. 주방이군요.
주방입니다.
근데 저는 그냥 딱 오자마자 느껴졌어요. 써있네요, 여기는. 우선 크기 자체가 사실 업장에서도 요즘에는 요 정도 크기의 접시는 쉽지 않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참고로 밖에 빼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데가 없어서. <laughs> 이거를 콘란샵에 갔는데 뭘 사야겠는 거예요.
어.
<laughs> 이게 좀 폭력적이잖아요, 사이즈 자체가. 아무튼 이거 어때? 근데 어, 둘 다 괜찮다고 해가지고 한번 물어보자. 응.
그러니까 결혼을 되게 잘한 것 같아. 막 이거 와이프한테 어때? 라고 했는데 어휴, 내려놔! 어? 이거 그거 하기 좋겠는데요? 우리 여기에 밀가루 담아놓고 사탕 넣은 다음에 손님 들어오면 게임 같은 거였지.
아이씨 진짜, 아 뭐, 아니 진짜 이거 진짜.
<laughs> 운동회 할 때.
아니 근데 이게 뭐냐면 음식을 조금만 담아도 괜찮아 보여요. 취해가지고.
아니 그리고 약간 그런 느낌 들어. 대접을 하는 느낌은 들어.
어, 맞아 맞아. 어.
아, 뭔가 나한테 이 사람이 대접을 하려고 하는구나.
음, 음, 음. 맞네. 이게 대접이잖아요, 그래서.
어, 어.
<laughs> 어, 아 제가 좀 근래에 산 건 버미큘라. 자동으로 솥밥을 해줘요.
그럼 뭐야? 물 적당히 넣고, 그러니까 밥솥 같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밥솥이에요. 밥솥인데 여기에 이제 정량으로 그냥 딱 넣어서 버튼만 누르면 솥밥이 돼서 나와요.
솥밥 말고 다른 것도 가능해요?
가능해요.
무쇠솥으로 밥 한번 해먹잖아? 왜냐면 수분을 잡아주는 게 다르잖아. 근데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 무쇠솥은. 이건 이제 써본 사람만 알아.
이게 근데 무조건 중고로 사세요. 매물이 많아요. 그것도 제가 이제 네고의 팁이 좀 있었습니다. 오늘 네고 불가 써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이었다 그러면은 사십오만 원에 안 될까요? 아, 네고가 불가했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빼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많이 써. 이건 많이 쓰는 방법이라. 패션왕! 이 옷방. 이 옷방을 진짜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됐죠?
저 사 년?
사 년 동안 얼마나 많이 떠들어 제꼈습니까? 패션에 대해서. 비판도 많이 하고.
오늘 죄송한데 이 방송이 저 나락가는 방송인가요? <laughs> 저는 이게 지금 그렇게 생각해요. 제 유튜브 채널은 내가 좋아하는 거를 얘기하는 그 채널일 뿐이다.
근데 그 중에서도 비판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제가 그렇게 많이 비판했나요? <laughs> 그럼 사과드릴게요. 사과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다큐멘터리, 최근 다큐멘터리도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아니 이렇게 우리나라 패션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까? 왜냐면 다 어디랑 비교하거나 다른 나라랑 비교하거나 그런 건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까지 애정을 가지고 봐주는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애정도 물론 밑바탕이 있겠지만 어, 남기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우리나라 어떤 대기업들도 보면은 많이 아, 안 남기잖아. 아카이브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에. 어찌됐건 지금 현재의 어떤 것들은 조금 기록으로 남겨놔야겠다.
그러면 석종 씨가 최근에 산
이거 진짜 충동구매예요.
어, 셀린!
셀린의 자켓인데 에디의 거의 마지막일 거예요. 이거는 와이프랑 여행 갔다가 아울렛 갔는데 셀린 매장 갔죠? 근데 미국에서는 뭐 폴로나 리바이스 안 싸요. 오히려 명, 명품 쪽이 싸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습니다.
얼마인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형 보여드릴게요. 택 써 있으니까. 이건데 이거요.
와, 이건 거의 칠십 퍼센트 아니야? 거의 육십, 칠십?
칠십, 칠십오 퍼센트. 아, 제가 이거 안 산다 그랬는데 그거 아시죠? 안 산다 그러면은 그거 사라 이렇게 해주는 거. 근데 이거 샀는데 두 번 입었어요.
과해. 아, 이제는 이걸 소화하게.
못 입겠어. 그리고 피곤해. 이거 입으면은 여기 엄청 딸랑거려요. 따닥따닥 해요 계속.
너무 잘 만들어서 되게 두꺼워.
이거 입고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돼요.
어휴, 어휴. 어, 막 뭐 깨지는 소리가 나네.
충동 구매는 아니고 최근에 산 거 또 보여드리면, 최근에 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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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이나트라는 브랜드인데요. 근데 제가 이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일본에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가 이나트를 하더라고요. 연락을 해서 야, 내가 이나트 대표님을 좀 한번 만나고 싶다. 음. 갔어요 그냥. 어. 대표님 만나서 아니, 제가 뭐 이제 하고 앞으로 할 거 하고 있는 거에 대한 어떤 브리핑도 좀 하면서 자료 만들어 가서 제가 엠에이원을 좀 만들고 싶긴 했어요.
할인해달라고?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자기가 한 삼십 가지 염료를 실험해 봤는데 발색이 제대로 되는 컬러가 다섯 가지밖에 없대요.
아...
자기가 다 실험을 해봤대요.
석종 씨 보면 이런 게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거야. 그냥 뭐 좋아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자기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러브콜을 하잖아요.
아, 근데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
아, 이거, 이거 있구나. 이거 루이스 레더인데
루이스 레더요? 오, 되게 특이하다.
와이프가 어, 몇 달 전에 영국에 출장을 가게 된 거예요. 음. 오빠 영국에서 나 가는데 진짜 갖고 싶은 거 하나만 얘기해. 그걸 사올게 딱 이러는 거예요. 아, 진짜 갖고 싶은 게 없어. 정말 필요가 없어. 영국에 아무것도. 왜냐면 다 한국에 있으니까. 일 끝나고 자유시간이야. 정말 얘기를 해. 그래가지고 이렇게 싹 보는데 라이더는 아닌 거야. 못 입겠어. 근데 나 루이스 레더에서 뭐 하나를 갖고 싶어. 그래서 그냥 이거를.
이거 심지어 왁싱 된 건가요?
네, 왁스예요.
어때?
제일 큰 사이즈예요. 남아있는 사이즈가 제일 큰 거랑 제일 작은 것만 남아있대요. 뭐라도 사준다 그러니까. <laughs> 오빠 오늘 마지막에 사줄게!
이게, 이게 저희 애들이 전주 한옥마을 같은 데 가면 거기서 진짜 살 거 없거든요? 근데 뭐 하나 살래? 라고 하면 거기서 막 골라. 어떻게 해서든.
억지로 어떻게든!
그거 나중에 되면은 보지도 않아. 근데 마음 알지?
맞아. 사는 거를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어.
사는 기분. 근데 얘네가 이제 바이크 브랜드다 보니까 안에 보면은 바람을 딱 막, 맞게 이런 식으로 딱 처리가 돼 있고, 뭔가 되게 영국스러운 이런 체크.
바람막이? 아, 어.
네. 오히려 이거 내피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 내피야 이거 입는 게 나아. 막 패딩 입고 이런 것보다.
액세서리 중에 뭔가 집착하는 거.
악세는, 아, 악세 진짜 없는데. 악세 없어요. 악세는 진짜 없는데 제가 이 브랜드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건 뭐예요?
그라인드 커스텀 서비스라는 국내 브랜드입니다. 이것도 그라인드 커스텀 서비스고, 그라인드 커스텀 서비스고, 심지어 결혼 반지거든요. 그라인드 커스텀 서비스, 그라인드 커스텀 서비스, 그라인드 커스텀 서비스.
투자하신 건 아니죠?
투자 안 했어요. 일단은 저는 이 친구가 좋아요. 어, 굉장히 담백하면서 만드는 거에 대한 자부심도 굉장히 높고 끊임없이 배우려고 하는 자세. 액세서리 많이 해보셔서 알겠지만 되게 묵직해요, 얘네가. 그리고 처음 받았을 때 광이 되게 특이해요. 자기네가 뭐 내는 방법이 좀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네. 얘네가 되게 특이한 게 계속 분리가 돼요.
어, 진짜?
그래서 사이즈 조절이 돼요.
오, 신기하다.
이 미세한 여기로 이게 빠지는 거거든요. 음, 음. 지금? 사실 이게 별거 아닌 게 아니거든요.
별거 아닌 게 아니죠. 어. 이거 프로포즈 할 때 선물해 준 거. 이건 로, 로에베.
이건 로에베네요. 이것도 충동구매인가요?
프로포즈 할 때 제가 선물.
프로포즈?
아, 이거는 스토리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프로포즈가 충동적이었죠. 자고 있는데 깨워서 했으니까.
프로포즈라는 건 결혼을 하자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프로포즈 자체가 충동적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
아, 저는 근데 계획은 있었어요. 그 충동적인 게 제 계획이에요. 충동적인 게 계획이다. 그래서 이거를 딱 샀어. 사서 이제 이거를 주머니에 딱 넣어서 와이프가 자고 있었어. 결혼이 한 일주일 남았나? 그래서 일어나 봐. 일어나 봐. 나랑 결혼할 거야? 그래서 어, 해야지. 진짜 결혼할 거야? 어. 그럼 일어나 봐. 하고 이걸 딱 줬어요.
내가 봤을 때는 야, 다음 섭외를 어떻게 하지? 아니, 프로포즈를 충동적으로 했는데 다음 섭외를 어떻게 해?
아니, 그 충-, 아니, 이게 계획이었어, 근데.
어?
이게 계획이, <laughs> 아니, 아니, 이게 계획이었어.
무슨 계획이, 아무 계획 없구만. 어?
이,
야, 그리고 이걸 주머니에서 꺼냈대. 프로포즈 이거를.
예.
봉태규 컨텐츠 봄봄봄봄봄. 아이쿠 봉태규 컨텐츠 봄봄봄봄봄. 봉태규 컨텐츠 봄봄봄봄봄. 아이쿠 봉태규 컨텐츠 봄봄봄봄봄.